관객들의 마음을 훔칠 명탐정 코난이 스물일곱 번째 극장판으로 돌아왔습니다. 바로 명탐정 코난 백만 달러의 펜타그램인데요.
이곳은 하코다테, 히지카타 토시조의 검을 노리는 키드의 예고장이 날아든다.
어느 날 오노의 재벌가의 창고에 도착한 괴도 키드의 예고장. 괴도 키드가 노리는 건 전설적인 검 성릉도였는데요.
네 녀석은 내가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다!
이 검에 대체 뭐가 있길래?
가슴에 십자 모양 자상을 입은 시신이 발견되며 성릉도가 오노에 가문이 세대에 걸쳐 지켜온 보물을 찾을 열쇠임이 밝혀지게 되고 검술대회에 참가한 핫토리 헤이지와 그를 응원하러 온 코난 일행은 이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.
그 녀석 왜 빅주얼도 아닌데 칼을 노리는 거지?
그 보물을 네 녀석한테 넘겨줄 수는 없지!
검에 얽힌 진실을 파헤치려는 괴도 키드 대 검을 지키려 하는 핫토리 헤이지와 코난. 과연 이 싸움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? 배틀 미스터리로 돌아온 명탐정 코난 백만 달러의 펜타그램. 돌아온 코난과 함께 추억 속에 푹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?